놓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서로 지금 다 납이 예납돼 있기 때문에 납을 여기도 살짝 그 인두에도 살짝 묻혀서 대면 이렇게 녹는 게 보여요. 자, 됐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맞죠? 시그널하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조심하셔서 여기서 작은 핀셋 같은 걸로 잡아도 돼요. 이게 손이 이게 꼼꼼하게 잡히기가 쉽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학실에 아마 핀셋 한두 개는 돌아다니는 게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까이 대고 납 지지직. 자, 오, 지금 떨어졌어요. 굳기 전에 내가 손을 대가지고 됐고, 세 번째 신호선. 신호선. 이 두 명이 하면 참 좋아요. 항상 손가락이 하나 모자라. 그래서 손가락이나 집게 같은 게 하나 더 있으면 참 좋겠다고 싶은데 좁을 때는 뭐 방법이 없죠. 지지직. 오, 이거 또 떨어져. 어휴, 손이. 그리고 이렇게 실수했을 때는 좀 기다리세요. 식을 때까지. 너무 바로 하면 이게 회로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지지직. 자, 됐습니다. 그리고 검사. 제대로 다 녹아서 확실히 녹아서 붙었는지 확인하고, 자, 다시 떼고 붙여. 좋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 LED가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있는데 그게 보일 수 있게 배치를 잡아주고, 그리고 이 선들도 좀 정신없게 이렇게 돼 있는데 테이프로 잡아주면 돼요. 이것도 한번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선도 같이 넣어서 붙여주면 되고. 이게 잘 안 붙네요. 손에 페이스트가 붙어가지고 <laughs> 더 위해서 좀 감아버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감아서 마무리. 아유, 깔끔하게 잘 됐네. 그런데 이 전원선 납 때문에 안 돼요. 자, 전원선이 여기 있죠? 전원선 또 한번 이렇게 쳐서 예납을 미리 해주면 확실하고 깔끔하게 잘 됩니다. 지지직 지지직. 그 다음에 전원선을 붙일 이 파트에도 먼저 페이스트를 붙여주고 지지직 지직. 예, 됐어요. 아주 이쁘지. 아, 여기도 밑에 끼우고 할 걸 그랬네. 아이, 습관이 돼서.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헷갈리는데 이게 어디 적혀있냐면 뒤에 있어. 이 뒷면에 이렇게 뜯어보면 갑자기 헷갈리네요. B 마이너스 플러스가 보이나요? 요 안에 안쪽 USB 포트인 쪽이 플러스예요. 그러면 그게 빨간색이죠. 요렇게. 아이, 끼우고 할 걸 그랬네. 자, 이미 막혀버린 거 어쩔 수 없어요. 물론 그걸 빨아내는 도구가 있긴 한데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플러스 찌지직 됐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도망가지 마라. 지지직. 자, 됐습니다. 자, 조립이 간단하게 다 끝났네요. 오, 되게 가뿐한데요? 되게 이게 무겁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실제로 드론 어느 정도 날리다 보면 잘 안 부딪혀요. 위험하게 막 하면 부딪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가이드가 있는 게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수준에 올라가게 되면 가이드가 있는 게 좀 거추장스러워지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러면 실력이 향상됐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아직도 가이드가 없으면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한다 그러면 가이드가 필요하죠. 그럼 아직은 조금 더 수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안테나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 됐고, 이제 발이 나와야 되는데 발 나오면 발이 아마 20분 안에 나오게 돼 있으니까 발이 나왔습니다. 자, 이 발은 재밌죠. 이거 이런 거 볼 때마다 3D 프린터로 만드는 그런 뭔가 희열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 이런 부분을 금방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예상대로라면 딸깍 들어가야 되는데, 자, 과연 딸깍 들어갈까요? 아니면 오, 들어갔어. 그리고 여기 C자라는 이유가 냉각 파트랑 이 전선을 이렇게 안으로 넣으려고 나름 C자로 고민해서 만든 건데, 오, 괜찮은데요? 오, 이건 최대한 눌러서 이것도 바깥쪽에서, 사실은 프로펠러 보호대까지 만들려고 그랬는데 설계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잘 안 되네요. 좀 더 고민을 하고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금방 똑 부러질 것 같이 돼버려가지고. 이렇게 됐고, 오, 이렇게 되면 근데 밑에 버튼 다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부실한 느낌이 들긴 한데 이게 건드리면 쑥 빠질 것 같아요. 너무 어설프게 만든 느낌도 좀 들고, 하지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수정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괜찮은 제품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기본 드론으로서 갖춰야 할 기본은 다 갖췄다는 생각이 드네요. 조금 덜렁거리지 다른 건 괜찮은데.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조립은 완료됐고요. 프로펠러를 끼워야죠. 프로펠러가 프로펠러를 가져왔습니다. 프로펠러를 뜯고, 프로펠러는 저는 제 자진과 약속은 주황색이 앞쪽입니다. 그리고 프로펠러 방향 확인법 중에 하나가 위에서 바람을 불면 돼요. 이게 돌죠? 이게 돌죠? 이렇게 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시계 방향, 반대 방향. 그래서 이렇게 돌죠. 이거는 시계 방향. 한번 이렇게 꼭 누르기 전에 한번 바람으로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큰 무리 없이 거꾸로 끼우면 이 드론이 뱅글뱅글 돌아요. 그렇죠. 이 방향 안쪽으로 모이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아요. 그래서 방향 확인했으면 한 번 더 살짝 더 꼭 눌러주면 프로펠러까지 완성됐고, 이제 배터리를 끼우고 비행을 한번 테스트하면 될 것 같죠? 잘 할까요? 모르겠네요. 자, 바로 드론 프로그램으로 마지막 세팅을 해볼게요. 이게 아무것도 안 건드린 세팅이라서 끼우고, 끼우면 컴퓨터에서 반응을 할 텐데, 베타플라이트 나와라. 베타플라이트 연결. 아, 이게 진짜 새 거야. <laughs> 완전 안 거다. 자, 사실은 이거 먼저 하고 조립해야 돼. 만약에 오류가 있거나 하면 납땜을 하고 나서 이게 문제라 그러면 판매하는 측에서 참 애매해요. 이게 납땜하다가 망가뜨렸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F3 펌웨어 최신 버전, 그 다음에 펌웨어 온라인 로드 하면 여기로 인터넷을 통해서 다운로드가 돼요. 그 다음에 펌웨어 플래시 누르면 플래시, 이게 다시 해볼게요. 요게 안 될 때는 방법이 있죠. 안 될 때 하는 게 지닥이라는 프로그램인데, 딱 나와라. 그죠? 디바이스에서 convert를 USB로 바꿔주고, 켰나요? 아직 하고 있죠?
친절하게 시간이 좀 걸린다고 나왔네. 끊고 다시 로컬에도 하나 받아놨어요. Betaflight. Bootloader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bootloader 응답이 없으면 하는 방법이 인터넷에 보면 납땜을 어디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 5분이나 걸린대. 납땜으로도 해봤는데 그냥 해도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럴 바엔 그냥 하는 게 낫겠죠. 납땜하고 하면 또 납땜을 붙였다가 다시 또 그걸 또 제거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있어서, 물론 그것도 지지직 납땜만 잘 되면 큰 문제 없이 또 잘 되기도 합니다. 자, 뭘 추가적인 팝업 윈도우를 잘 보래요. 뭐 윈도우도 안 나오는데 좀 기다려 볼게요. 플래시. 칩 완전 삭제하고 플래시 볼까요? 플래시. 고요. 속도를 조금 낮춰놓고 해볼까요? 1로 플래시. 반응이 없네. 수동 감속 속도를 바꾸고 플래시. 반응이 없고 부팅 절차 없이 플래시. 아, 안 되네요. 이렇게 옵션을 잘 건드리면 또 되기도 한데, 자, 이렇게 대기를 좀 기다려 볼게요. 껐다 켜서 플래시 또 해볼게요. Betaflight 플래시 없어요. 3.3.2라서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네요. 제가 다운받아 놓은 게 3.3.1인데 온라인이 3.3.2네요. 다운받아놔야지. 펌웨어 온라인 다운받아 놓으면 다운로드 받는 법은 이렇게 되죠. 다운로드 중인데 다 되면 여기 이렇게 떠요. 클릭하면 저장 위치를 정하고 저장 누르면 저장됐어요. 그냥 연결할까요?
지금 그 지닥에서 뭔가를 건드려서 연결이 안 돼요. 그러면 플래시가 되나? 보자. 3.2. Failed. 실패가 나온대요. 지닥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자, 껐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또 안 꺼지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베타플라이트 연결. 아마 지닥 때문에 이게 막혔을 거야. 다시 한번 로드 해볼게요. 화면 플래시. 응? 안 되지. 다시.